안녕하세요. Editor Monkey입니다. 오늘은 모션 브로라는 플러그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모션 브로는 이전에 애프터 이펙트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용으로 영상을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모션 브로를 처음 설치하는 경우와 기존의 애프터 이펙트에서 설치를 했고 지금 프리미어 프로에 다시 설치하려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모션 브로를 처음 설치하는 경우입니다. 구글에 모션 브로를 입력하시고 모션 브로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들어오시면 뭐가 막 많이 펼쳐집니다. 뭐지? 플러그인 하나 설치하면 되는 거 아니었나? 뭐가 이렇게 복잡하지? 하실 텐데요. 일단 상단에 플러그인 메뉴 있죠? 여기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클라우드를 통해서 install 할 거냐 아니면 수동으로 install 할 거냐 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수동으로 install 해볼게요. 수동 클릭. 그러면 이렇게 뭐라고 막 써 있는데요. 뭔가 복잡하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플러그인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푼 다음에 그 폴더를 윈도우 같은 경우는 Program File x86 안에, Common File 안에, 어도비 안에, CEP 안에 extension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요. 그 extension 폴더 안에다가 놔두시면 됩니다. 맥 같은 경우는 라이브러리 폴더 안에, Application Support 폴더 안에, 어도비 폴더 안에, CEP 안에 extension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 이 extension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플러그인 파일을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다운로드를 받으시고요. 받고 나서 압축을 풀게요. 압축을 푸시고, 저는 윈도우니까 Program File x86 안에 있는 extension 폴더에 이 모션 브로 압축 푼 거를 옮겨 놓을게요. 이렇게 옮겨 놓으면 끝이에요. 다 닫으시고 프리미어를 실행시켜 볼게요. 실행시키고 난 다음에 제공해드린 소스 두 개를 집어넣고 이렇게 배치를 해볼게요. 소스 1, 소스 2. 그리고 상단 메뉴 윈도우 여기에 보시면 extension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가보시면 이제 우리가 추가한 모션 브로 플러그인이 여기에 보여지게 됩니다. 실행시켜 보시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죠? 그냥 아무것도 없다고 나옵니다. 뭐 추가하겠냐 뭐하냐 나와요. 아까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막 복잡했잖아요. 그죠? 그것들이 전부 preset입니다. 모션 브로는 이렇게 플러그인을 설치하고 난 다음에 원하는 preset들을 별도로 다운로드 받아서 여기에 추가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추가를 안 해서 여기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추가를 해볼게요. 모션 브로 홈페이지로 돌아갑니다. Product를 선택하시면 이제 아까 복잡했던 여러 가지가 쭉 보여지죠. 상단에서 For Premiere Pro를 클릭. 그러면 프리미어 프로용만 보여져요. 내려보시면 무료인 것도 있고 유료인 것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 밑에 무료 preset들을 모아놓은, 여러 개를 모아놓은 패키지가 있어요. 0원이라고 되어 있죠. 디테일을 클릭해 볼게요. 디테일. 그러면 이렇게 금액을 고르는 창으로 넘어오는데요. 두 번째 Personal Use Free라고 되어 있는 이 항목을 선택할게요. 그러면 밑에가 0원으로 바뀝니다. Add to Cart 클릭하시면 이제 이메일을 쓰라는 창으로 넘어와요. 여기에서 이메일을 쓰시고요. Get을 누릅니다. 뭐 인증이나 이런 거 아니니까 편하게 그냥 넣으시면 돼요. Get. 그럼 뭔가 창이 하나 뜨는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진행하겠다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선택한 패키지에 대한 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에 우리가 preset 여러 개 모아놓은 패키지였기 때문에 preset들에 각각 다운로드 버튼들이 있고요. 쭉 내리면 마지막에 이렇게 라이센스 키가 있습니다. 복사해 볼까요? 복사. 만약에 이 창이 닫히거나 해도 아까 입력했던 메일 있잖아요. 거기로 라이센스 키랑 전부 다 보내줬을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preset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추가해 볼게요. 맨 위에 거 먼저 해볼게요. 다운로드 클릭. 그러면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창으로 넘어와지고요. 확장자는 MBR이에요. 다운로드 클릭. 파일을 받으셨으면 프리미어 프로로 돌아가시고요. Install Package를 누릅니다. 그러면 MBR, 방금 받은 MBR 확장자의 파일을 drag and drop해라 라고 보여져요. 여기다가 다운로드 받았던 방금 preset을 drag and drop 해볼게요. 그러면 install이 시작이 되죠. 이렇게 설치가 되고 나면 라이센스를 넣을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우리가 아까 복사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컨트롤 V에서 넣어줄게요. 넣고 check code. 이러면 완료가 됩니다. 여기 추가가 됐죠. Seamless Transition. 우리가 좀 전에 추가했던 transition이죠. 이렇게 되면 preset이 정상적으로 추가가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무료 preset 패키지 중에 나머지 것들도 설치를 해볼게요. 홈페이지 가시고 밑에 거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 그 밑에 것도 다운로드.
네, 이제 다 받았습니다. 받은 preset들을 이제 추가할 때는 MBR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그냥 놔두시면 화면이 자동으로 바뀌어요. Install 화면으로. 아까처럼 똑같이 다 설치를 해줄게요. 네, 이제 설치는 완료가 됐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추가한 preset들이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 해당하는 이 preset들의 밑에 기능들이 쭉 보여지고요. 종류가 되게 많죠. 이렇게 가져다 대면 미리 보기도 됩니다. 사용 방법을 보시면 소스 두 개의 화면 전환이니까 이 time indicator를 이 소스 중간에다 놔둡니다. 그리고 화면 전환할 소스 두 개를 드래그 선택하시고 여기서 Apply 버튼을 누르시면 뭐가 추가가 됐죠? 돌려보시면 적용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됐죠? 이거 이외에도 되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duration bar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죠? 이게 체크가 안 되어 있는데 선택을 하시면 전환되는 시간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100%고요. 만약에 20%로 놔두면 되게 빠르죠? 이만큼 전환 시간이 짧아지는 겁니다. 늘리면 느리게 되겠죠. 100%로 놔두면 보통 속도. 그래서 전환 시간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다 라는 거. 기본 무료 preset에 보면 모션 브로 같은 경우에는 transition이 월등히 많아요. 그래서 다른 플러그인보다 확실히 transition에서는 월등한 우위를 차지합니다. 하나 더 볼까요? 여기에서 glitch 같은 거 이런 거는 다시 넣어볼게요. Time indicator를 소스 중앙에다 다시 놔두시고 소스 두 개 선택하시고 1번 적용해 볼게요. 추가가 되었고요. 여기 사운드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좋네요. Shake 되는 glitch도 있어요. Glitch가 displacement랑 shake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shake도 한번 넣어볼게요.
추가가 되었고요. 적용시켜 보시면 무료지만 상당히 쓸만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걸 직접 만들려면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런 플러그인들을 이용하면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클릭 한 번으로 좋은 퀄리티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방금은 그 transition이니까 두 개의 영상을 선택했잖아요. 만약에 그래픽에 볼게요. Shape. 만약에 이런 모양이다 라고 하면 timeline 원하는 곳에 time indicator를 놔두고 Apply 누르시면 그냥 그 위치부터 해서 방금 그 shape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Shape Clip을 선택하시면 Essential Graphic 패널에 크기, stroke, 색을 조절할 수 있는 세부 조정 옵션이 보이니까요. 여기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한글판에는 Essential Graphic이 기본 그래픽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preset들을 추가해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HUD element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추가를 해볼게요. 이게 뭔가 추가가 됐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SF 영화에서나 볼만한 이런 HUD들이 쭉 표현이 됩니다. 여기는 글씨들 바꾸실 수 있어요. 그 밑에 것도 볼까요? 사운드까지 있다 보니까 뭔가 좀 그럴듯해 보이죠? 그리고 callout, 이런 화살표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 있는 글씨들은 전부 다 변경 가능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하죠? 방금 하신 방법대로 preset들을 원하는 걸 추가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경우는 기존 애프터 이펙트에서 모션 브로를 사용하고 있었던 분들입니다. 프리미어 프로를 여시고요. 제공해드린 소스 두 개를 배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상단 메뉴에 Window, Extension을 가시면 모션 브로가 있습니다. 어? 프리미어 프로에는 설치한 적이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런데 애프터 이펙트에서 모션 브로를 설치할 때 어도비 공용 extension 폴더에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애프터 이펙트와 프리미어 프로에서 같이 뜨는 겁니다. 추가적인 설치가 없으니까 좋죠. 실행시켜 볼게요.
그런데 preset을 보면 애프터 이펙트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애프터 이펙트에서 사용했던 거니까요. Time indicator를 소스 두 개 사이에 위치시키시고요. 애프터 이펙트에 transition을 apply 해볼게요. 클릭하시면 이 preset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적용시킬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죠. 프리미어용을 사용해라 라는 뜻이겠죠. 구글에서 모션 브로라고 칩니다. 그리고 모션 브로 홈페이지로 들어갈게요. 위에 For Premiere Pro 있죠? 클릭. 밑으로 내리시면 Basic Transition 0원이라고 되어 있죠? 디테일. 두 번째에 보면 Personal Use Fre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하시고 0원 표시가 되죠. Add Cart. 그러면 주소를 쓰는 공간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주소를 입력하시고 get, continue. 그러면 이거 패키지 창으로 넘어오죠. 라이센스 키가 보이고요. 카피. 그리고 다운로드, 저장을 누릅니다. 확장자가 MBR이에요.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 프리미어 프로로 돌아오시고요. 방금 받은 preset 파일을 drag and drop합니다. 그럼 이렇게 창이 바뀌죠. Install 하겠다 라는 창으로 바뀝니다. 떨구면 자동으로 install이 돼요. 그리고 라이센스를 써라 라는 게 있죠. 아까 복사한 라이센스 키를 붙여 넣습니다. 컨트롤 V, 그리고 check code. 완료가 됐죠? 그러면 Basic Transition for Premiere Pro라고 표시가 됩니다. 아까처럼 time indicator를 이 소스 두 개 다 놔두고 소스 두 개를 선택할게요. 그리고 Apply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뭔가 추가가 되죠. 눌러보시면 정상적으로 transition이 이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Transitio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의 영상 사이에다가 놔두고 두 개의 클립을 선택하시고 Apply를 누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모션 브로는 preset들을 별도로 다운로드 받아서 추가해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게 모션 브로의 수익 구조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죠. 그래도 모션 브로가 제공해주는 무료 preset들의 기능이 강력하니까요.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한번 설치하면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 두 군데서 다 사용이 가능하니까 완전 좋습니다. 암튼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